네, 오늘 보홀 섬으로 떠납니다. 일 박 이 일 코스로 떠나고요. 여기 보홀 티켓을 사가지고 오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사가지고 와가지고 여기 체크인 카운터 비행기처럼 체크인을 하고 이런 공간에서 기다리고 타고 가고 합니다. 여기는 부두 원, 일 부두예요. 일 부두. 딱 시간 맞춰서 오시면 안 됩니다. 시내에서 저도 컨트리몰에서 어, 지하에서 샀거든요. 표를. 표 구매하는데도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그 직원들이 빨리빨리 안 해서 우리 여섯 명 어제 표 사는데 한 1시간 반, 두 시간 걸렸으니까, 맞죠? 그래서 표 사는데 시간 많이 가지고 가셔야 되고요. 여기도 적어도 한 삼, 사십 분 전에는 도착하셔가지고 체크인하고 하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좀 비행기 타는 것처럼 뭐 두 시간 전에는 안 와도 되지만 미리미리 오는 건 필요한 것 같습니다.
Once again, calling all remaining passengers.
네, 우리가 타고 가는 배입니다. 오션젯 육팔팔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서양인들도 보이고 한국 분들도 많이 보이네요. 여기 tourist 좌석도 괜찮습니다. 꼭 비즈니스 안 사셔도 됩니다. 가격 차이가 한 사백 페소 정도 차이가 나니까 꼭 비즈니스 안 사도 됩니다. 네, 보홀에 도착을 했습니다. 딱 두 시간 걸립니다. 보홀 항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많네요. 놀러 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laughs> 여기 그랩이 없어요. 그랩. 내리면. 그래서 흥정해가지고 가야 돼.
네, 세부에만 있다고 아까 막 그러더라고요.
타면, 네. 네, 아, 그랩 앱을 띄워왔는데 안 떠요. 그래서 이거 툭툭이 타고 갑니다. 여기 툭툭이 아저씨가 이거 우리한테 호객행위를 하네요. 어, 여섯 명 삼천이면 얼마야? 칠만 오천 원 어, 한다고 하니까 어, 괜찮은 것 같아요. How long does it take this tour?
Uh, uh, maybe start seven, eight, or then we finish around five. Seven morning we go here.
Uh, look around.
First this, and then you like this also for the A T V?
음.
Good for
Uh, it's pay more, righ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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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mous.
Ah, okay, okay, okay.
Tomorrow, uh, seven o'clock, I pick up you.
Seven o'clock. I think about that and uh, I call you.
Yeah, yeah, you, yeah, you put at the back.
Yeah, if I, we,
So only one night here, only one night in Bohol because tomorrow you going back to Cebu.
yeah, yeah.
Okay.
여기 툭툭이 뒤에 보게 되면은 저렇게 우리 여행용 캐리어를 이렇게 싣고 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야, 신기하네요, 저것도.
네, 확실히 여기 보홀은 보홀만의 감성이 있습니다. 한국 분들도 여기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와, 우리가 오토바이를 좀 늦게 빌려가지고 늦게 왔는데 여기 완전 local 바다입니다. Local. 와, 밤에 봤는데도 이렇게 물이 맑아, 여기는. 오, 여기는 외국인들 없어요. 다 local 사람들. 밤에 바다에 들어갑니다. 수영하러. 그러니까 낮에는 현지인들은 들어가기에 너무 더워요. 단체로 놀러 왔네. 단체로 놀러. 밤에 알로나 비치에 와봤습니다. 이 beach를 따라서 보니까 쭉 이렇게 어, 가게들이 있습니다. 술을 팔기도 하고 음식을 팔기도 하고요. 이렇게 과일 파는 곳도 있고요. 여기가 hot place입니다. 외국 아저씨들 여기 다 와 있어요. 이 식당하고 장사의 행렬이 여기 제법 기네요. 보니까 이렇게 밖에서 술 한잔 하는 사람들 많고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습니다. 해변에도 분위기가 있긴 있습니다. 어, 분위기는 있습니다. 밤인데도 물 맑은 게 느껴집니다, 여기. 와, 물은 진짜 끝내주네요. 밖에서도 마사지를 합니다. 불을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I know that it might sound more than a little. I think I dream you into life.
Fall in the eyes, closing your eyes.
아, 그런 거예요?
Make me crazier, crazier, crazier.
네, 여기 아가씨들이 오라 그래서 들어갑니다.
Can you do a sign here? Sign.
Good luck!
Tagay! Tagay hanggang mamatay. Tagay, gamay tagay.
Come. Oh, yeah.
What's your name?
Mumay.
Huh?
Mumay.
Mumai. How old are you?
eighteen.
eighteen. 오, 열여덟 살이랍니다. 아, you're so cute. <laughs>
와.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아, 나도 사랑해.
No place I'd rather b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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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en I'm with you, there's no place.
Mabuhay! Filipino food is very delicious. Massage, whole body massage, head to foot, back and front. Thank you.
우리 보령에도 미군 부대가 있었어요.
땅콩 하나 사둘래요, 땅콩. 여기서 일하는 아가씨들은 다 이십 대 초반이나 십 대 후반들이 많아요. 많아요, 그것도. 네, 보홀의 밤은 저물 줄 모릅니다. 아, 사람들도 많고요. 정말 활기찹니다. 네, 여기는 제가 묵고 있는 호텔의 수영장입니다. 사만 사천 원짜리인데요. 근데 어, 사만 사천 원짜리 치고는 퀄리티가 괜찮습니다. 이렇게 높은 숙소가 있는 게 아니라 일 층에 이렇게 방이 다 있습니다.
네, 여기 첫 번째 온 곳은 보니까 원숭이도 있고 나비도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안에 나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악어도 있습니다. 악어. 뭐 만들어 놓은 것처럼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가만히 있어요. 이건 오우, 매과에 속하는 거, 매죠, 그죠? 어. 약간 미니 동물원 같이 되어 있습니다. 나무늘보랍니다.
새끼 모양이다.
진짜.
아, 작은 종이 작은 모양이네.
비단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와, 저기도 있고, 오, 뱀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목에 걸고 사진 찍고 하는 뱀인데, 어우, 아, 그러니까 진짜 뱀이에요, 이거. 처음 온 데는 너무 허접합니다. 미니 동물원 같은 데인데 좀 안 왔으면 하는 데를 백 페소 받고 입장료 강탈하고 보여주네요. 네, 이거 타고 초콜릿 언덕으로 간다고 합니다. 아, 가는데 삼십 분, 오는데 삼십 분 정도 걸린대요.
Uh, back brake, uh, front brake, axel, axel.
브레이크, yes.
Go.
아, 엑셀. 이게 악셀이랍니다. 이게 악셀. 뭐 운전 간단하네. 재밌게 타세요. 예. <laughs> 아, 이 경치는 진짜 죽입니다, 진짜. 우리 가이드 아저씨 막 많은 걸 시킵니다. 많은 걸. 네. 나무 계단이 이래 돼 있네요. 오. 여기 산세가 이렇습니다. 진짜 특이한 산세. 내만 힘든 게 아니었어. 다 힘들어. 빗자루에 몇 명 탄 거야. 와, 여기 진짜 경치 끝내줍니다. 그 무슨 왕릉이 쭉 절비하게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밑에 여기 보면 밑에도 어, 이 필리핀 사람들이 사는 집들과 <laughs> 야자수하고 허름한 집들인데도 군데군데 집이 있으니까 잘 어울려 보입니다. 와, 우리가 이런 길을 올라왔습니다. 여기 짧은데 계속 계단 오르막이 돼 있으니까 힘들어요. 오, 오, 와. <laughs> 네, 원숭이 보러 왔습니다. 여기는 오는 데마다 입장료가 다 있어요. 백오십씩 입장료가 있습니다.
가이드가 얘기를 해주지 않으면 못 찾을 정도로 원숭이가 작습니다. 그리고 이 한 주먹만 합니다. 사람의. 가이드가 여기 있다라고 얘기를 해줘야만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 다 나무 밑에서 이렇게 그늘에서 자고 있습니다. 진짜 생쥐같이 생긴 원숭이였습니다. 생쥐같이. 이걸 또 기념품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팝니다. 눈만 동그랗게 만들어서 이렇게 지갑으로 만들어서 팔고요. 진짜 보면 별거 아닌데 아, 볼 게 많이 없나 봐요. 이거 river cruise lunch 뷔페인데요. 가격은 한 사람당 팔백오십 페소 합니다. 내는 거에 따라서 배가 조금 다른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배는 나쁘지 않습니다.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음식 나와 있는 건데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이만 원짜리 뷔페입니다. 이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앞에 계신 형님의 신청곡입니다. 호텔 캘리포니아.
보내줄 때까지 이렇게 노래를 계속 부르고 춤을 춥니다. 오후 일정은 다 포기를 하고요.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 지나가다가 카페 좀 세워달라고 해서. 비가 많이 오네요. 비가 그칠 것 같지 않아서. 여기 부두 안에 맹인분들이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다 선글라스를 꼈는데 맹인분들인 것 같아요. 네, 이제 세부로 돌아갑니다. 여기 보홀에 일 박 이 일로 왔는데요. 그러니까 조금 빡빡한 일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냥 하루 종일 도는 투어 한번 돌고 알로나 비치에 밤에만 가봤는데 여기 같이 오신 분도 그러는데 한 삼 박 사 일 정도 있어도 충분히 할 만한 거리들이 있고 있을 만한 곳이라고 하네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